네, 다음 분 만나볼게요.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들의 한을 준비한 팀의 권유솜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5명이 합을 맞추기가 쉽지 않은데 얼마나 연습한 거예요?
저희는 작년 9월부터 계속 이 한 곡 연습했습니다.
정말 바로 데뷔해도 될 것 같은 무대였어요.
네.
네, <laughs> 잘 봤습니다.
<laughs> 자, 계속해서 이렇게 좀 앞으로 나오세요.
감사합니다.
왜냐면은 방송 봐야 되기 때문에 나와야 돼요. 자, 소개 한번 부탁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15살 김하나라고 합니다.
하나씩. 제일 하고 싶은 게 뭘까요?
우승이요.
우승!
우승!
야, 알겠습니다.
와, 정답이네요.
우승 응원할게요. 자, 네. 우승보다는요, 오늘 총 본선 진출 5팀이니까요. 그 중에 끼고 싶은 거잖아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우리 하나씩 만나봤습니다. 하나씩 이쪽으로 오실게요.
네, 다음 분 만나볼게요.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 팀을 준비한 21살 이수빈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 5분 연습하면서 가장 즐거웠던 때는 언제예요?
일단 아무래도 저희 팀 자체가 너무 성격이 잘 맞다 보니까 연습하고 나서 같이 밥 먹을 때가 가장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네, 밥 먹는 시간이 가장 중요하죠. 네, 앞으로도 열심히 밥심으로 준비하시길 바랄게요.
아이, 그러면 다 먹고 살자고 이러는 거예요.
네.
아, 좋아요. 자, 우리 아까 발랄한 댄스와 노래를 보여주신 우리 김재희 씨. 재희 씨가 지금 제일 하고 싶은 게 있다면?
많은 사람들 앞에서 노래를 부르고 싶고요. 제 노래를 들려드리고 공연을 다니면서 기쁨을 드리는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기쁨을 주는 가수의 꿈을 갖고 있는 우리 김재희 씨 응원합니다.
네, 다음 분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 팀의 리더를 맡고 있는 이예린이라고 합니다.
네, 아니 오늘 전체 다 의상을 맞추셨는데 특별히 본인의 컨셉이 있을까요?
저는 랩 파트를 맡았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좀 눈에 더 띌 수 있도록 자켓을 우피로 준비했습니다.
네, 아주 화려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자, 일로 오세요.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아이들 한의 이수정입니다.
네, 이 한 팀을 대표해서 심사위원한테 어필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희 열심히 하는 거 아실 거라 믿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외쳤습니다.
그래요. 저 느끼지만 정말 다들 열정이 느껴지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아마 여기 계신 모든 내빈들과 시청자 여러분들이 응원하고 박수하고 있을 겁니다. 자,
네, 조금 전에 제가 슬쩍 들었는데 노래 부르고 싶다고. <laughs> 네, 한 소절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춘 노래를 잠깐 한 소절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언니 춤 한 번만 춰주실 수 있나요?
오!
빠비. 네. 5, 6, 널 잊으리라 우후후 저리가 오지마 돌아보지도 마라.
와우!
와, 그냥 갑자기 시킨 건데 또 한 무대가 탄생했네요.
<laughs> 네. 이 작은 동작이지만 바로 여기서도 감독이 나올 수가 있어요. 감독 만들기 바로 K스타 오디션인데요.
그러니까요.
아, 멋지세요. 여러분 미래 응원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최고 예비스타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K스타. 자, 여러분께 하나, 둘, 셋.
네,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꿈을 위해 오늘 나오신 예비스타들 정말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